이번에는 여덟 번째 소제목 명사절 접속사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 간단하게 말한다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that하고 whether or not이 되겠죠. 그리고 명사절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적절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의 의문사절 그리고 명사절을 이끄는 관계대명사 what 그리고 동격의 that까지 명사절을 이끈다라고 말을 하기 때문에 우리 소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명사절 접속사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다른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that과 whether or not에 해당하는 것만 되기 때문에 명사절을 이끄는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를 일단 알아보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팔십일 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The banker said, 그 은행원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화법이니까 여기는 현재형이죠. You are a millionaire. 당신은 백만장자입니다. 그러나 where you would be 그러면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가 돼버립니다. 여기는 간접 의문문, 즉 의문사절이 지금 들어오면 안 돼요. 여기는 지금 의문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접 의문문을 써야 됩니다. 직접 의문문이면서 지금 가정법 과거 문장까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here you would be가 아니라 직접 의문의 어순으로 where would you be 이렇게 가야겠죠. Where would you be 이렇게 어디에 계실 건가요? 만약 당신이 could read and write 읽고 쓸 수 있다면 당신은 어디에 있을 것입니까? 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직접 의문으로 써야 맞습니다. 간접 의문을 쓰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Well, replied the man. 그 남자가 대답을 합니다. I would be. 저는 있을 겁니다. 가정법 과거예요, 지금. Uh, I would be a janitor. 저는 관리인일 거예요. 라는 뜻이죠. 어디에 관리인이냐? Saint Peter Church. 그렇죠. 그 뭡니까? 성 베드로 교회의 관리원일 겁니다. 라고 예, 대답을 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백팔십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일 번. 삶에서 그런 말이죠. 우리는 종종 알게 됩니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정도가 되겠죠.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의 첫 출발을 접속사가 하고 있죠. We have to do things. 일들을 해야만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일들은 일들인데 we do not want to do. 우리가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일들을 해야만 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and be in places, 장소들에 있어야만 한다라는 뜻이죠. 여기 지금 비동사 원형이 나온 이유는 we have to do 다시 we have to be 이렇게 갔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are를 써버리면 안 되겠죠. 아까 전 시간에도 우리가 병렬 구조를 본 적이 있죠. 우리가 장소들에 있어야만 한다라는 뜻입니다. Have to 여기서 이렇게 걸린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where하고 which를 줬어요. 이쪽은 관계 부사로 보이고 이쪽은 관계 대명사로 보입니다. 큰 차이점이 뭡니까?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한지 불안정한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뒤에 보면 우리가 정말로 to be 여기다가 해볼게요. In places라고 써볼게요. 장소들에 있기를 원하지 않는 곳에 있어야만 한다는 것을 알게 된다죠. 그래서 여기는요. which가 답이 되려면 여기 places가 지금 여기랑 선행사와 중복돼서 나가버렸다고 하면 전치사 in이 남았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in which였다면 맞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해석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장이 불안하다고 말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관계부사인 where가 맞아요. 그래서 want to be 다음에 in places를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which가 왜 답이 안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백팔십삼 번 They recovered that, uh, discovered that 그들은 발견하였습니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을. 그런 말이죠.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이렇게 올려주면 되죠. 관계대명사고요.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받은 사람들. 뭐를? Popularity rankings. 인기 순위들을 받은 사람들이 그런 말이죠. 자, 접속사 나왔고 주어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were more likely to 더 뭐뭐할 가능성이 있다. 선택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발견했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that과 what을 줬군요. 그죠? that과 what을. 근데 이거를 생각해 봅시다. 뭐뭇을 선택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얘를 접속사로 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관계대명사는 볼 수가 없죠. 왜냐하면 select는 동사의 성격을 갖고 있지 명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죠. 그리고 또는 어, 동격의 that도 안 됩니다. 왜? 여기에 명사가 하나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접속사라는 이야기인데 접속사라면 뒤에 있는 문장이 엄청 완벽해야 돼요. 그죠? 근데 한번 봅시다. Website claimed. 자, 그 웹사이트가 주장하기로 워, 어, 여기 또 동사가 보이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지금 여기도 동사가 하나 있고 여기도 동사가 하나 있다면 이렇게 묶어버려야 돼요. 이건 삽입절이에요.
그 웹사이트가 주장하기로 favorite choices, 가장 좋아하는 선택곡들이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더 선택하는 경향이 있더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elect의 목적어 자리에 문장이 살짝 불안하죠. 그리고 the website claimed는 이렇게 삽입돼서 살짝 들어갔을 뿐이에요. 그래야 여기 were가 바로 what에 연결돼서 what were favorite choices 이렇게 해석이 될 거니까요. 접속사는 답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웹사이트가 주장하기 하기로 가장 좋아하는 선택곡들인 것, 그것을 어때? 더 선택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선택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발견한 거죠. 이거는 어, 전체 내용으로 보면요. 어, 인기 순위를 먼저 제시하고 사람들에게 그걸 주면은 사람들도 그 인기 순위 곡에 편승해서 그걸 더 선택하더라, 그런 말이에요. 개인이 어, 취향대로 좋아하는 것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 사람이 듣는다고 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따라서 그 노래를 좋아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백팔십사 번부터 좀 올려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사 번. 자, much of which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자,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은 앞문장이 완벽하게 하나 있고 콤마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주어 노릇을 하려면 얘가 연결사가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must, 아, much of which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음, 연결 장치도 되고 주어를 대신하는 대명사 노릇도 한다. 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얘는 문장 쭉 나가서 여기서 문장이 끝나버려요. 그죠? 그러면 여기는 연결 장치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 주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most of which는 일단 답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주어가 될 만한 것으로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Most of 여기다가 주어 자리에 명사절을 이끄는 관계대명사 what을 써봅시다. Most of what we consider comfortable 여기까지. 왜? 여기가 주어 영역이니까. 우리가 편안하다라고 간주하는 것들 중에 많은 부분, 많은 것 정도가 되겠죠. 우리가 편안하다고 간주하는, 우리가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중에 대부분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which를 쓰면 안 되는 거죠. what을 써야 됩니다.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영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어찌됐든 관계대명사 what을 이용해서 여기를 주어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단수 취급해야겠죠? 그죠? 자, 우리가 편안하다라고 생각하는 어, 일의 대부분, 것들의 대부분은 isn't very pleasurable. 자, pleasurable은 즐거운이란 뜻이죠. 매우 즐겁지 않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나 yet it is what, 그것은 what we are accustomed to. 자, 우리가 익숙해진 것, 우리가 익숙한 것 정도가 되겠죠. 자, 그것은 우리가 익숙한 지, 것이다. 그리고 that's why, 그것이 바로 뭐한 이유다? 우리가 cling to it. 이때는 why가 관계부사예요. The reason이 여기 있었겠죠. That's the reason why we cling to it. 자, cling to는 매달리다, 집착하다 그런 말이죠. 그죠? 그것이 바로 어, 우리가 그것에 매달리는 이유이다 라는 뜻이죠. 우리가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일의 대부분은 그다지 즐겁지가 않지만 우리는 그것에 익숙해져 있고 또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것에 매달리는 이유이다 라고 해석이 되는군요. 자, 그 다음에 백팔십오 번을 보겠습니다. The Egyptians, 이집트인들은 선택하였습니다. The West Bank. 이때 bank는 은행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어, 서쪽 강둑이나 제방 따위를 우리가 bank라고 하죠. 서쪽 제방을 선택하였습니다. 뭘로? The land of the dead. 죽은 자들의 땅으로서 서쪽 제방을 선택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that was when 쓰면은 이건 관계부사 when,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인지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인지, 그것은 어떤 장소? That was the place 이렇게 가야겠죠. 어떤 곳이냐면 where the dying sun, 죽어가는 sun, 죽어가는 해, 즉 저무는 해가 사라지는 곳이기 때문에. 그죠? 매일 저녁 어, 저무는 해가 사라져가는 장소, 곳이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백팔십육 번. Generally, 일반적으로 뭐 할 때 when you meet people, 당신이 사람들을 만날 때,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are almost the same age, 거의 똑같은 나이인 사람이죠. 누구랑? As you, 당신과 거의 똑같은 나이대에 있는 사람을 만나면 그들은 will immediately, 자, 즉각적으로 말해줄 거예요. 당신에게. 간접 목적어죠. 그러면 뒤에 이제 직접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직접 목적어 자리, 즉 명사의 성, 명사적 성질을 갖고 있으면 되는데 여기는 접속사가 되는 거고 이쪽은 관계대명사가 되는 것이죠. 그죠? They want to be called 이렇게 돼 있죠. 뒤에 있는 문장이 완벽합니까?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들이 원합니다. 어, 뭐뭐라고 불려지는 거를. 그죠? 그래서 불려지기를 원하는 어떤 것을 당신에게 말해줄 거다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what을 써야 맞겠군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want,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보 이렇게 나갔다고만 생각하셔도 금방 알 수 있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백팔십칠 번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칠 번. As I sat down behind the bench on the first baseline. 음, 내가 뭐 했을 때? 앉아 있었을 때죠. 어디 뒤에 앉아 있었냐면 벤치에 앉았었군요. 어디 쪽? 일루. 그죠? 야구에서 일루 쪽 벤치 뒤에 앉아 있었을 때 나는 물었습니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one of the boys, 소년들 중에 한 명에게 물었다. 그러니까 여기는 간접 목적어예요. 그럼 이제 직접 목적어 나와야겠죠. 그죠? 자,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죠? 점수가 몇 대 몇인지 정도가 되겠죠. 이 직접 목적어 자리에 지금 의문사를 동반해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여기는 목적어 자리니까 간접 의문이라고 말해도 됩니다. 그래서 what the score was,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봤다 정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의문사 what이 맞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백구, 백팔십팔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팔 번. 자, so it incorporated in its constitution in uh, the principle 이렇게 되어 있구나. Principle은 원칙이란 뜻이죠. 원리, 원칙. 자, 그래서 그것은 incorporated, 이건 동사입니다. 구체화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치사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얘는 타동사예요. 무엇을 구체화하다. 그러니까 in its constitution 여기는 묶어버려야 돼요. 부사 구죠. 목적어는 여기 있었군요. 뭐를 구체화했냐면 원칙을 구체화하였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Constitution은 규약 혹은 우리가 헌법이라는 말도 됩니다. 그것의 규약에서 뭐를 구체화했냐면 원칙을 구체화하였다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that하고 which를 줬군요. 여기에 지금 명사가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that하고 which를 주면 얘는 동격이라고 생각해야 되고 얘는 관계대명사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만약에 동격의 that이 답이 되려면 뒷문장이 완벽해야 됩니다. 그죠? 관계대명사가 답이 되려면 뒷문장이 불안해야 됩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In youth hostels, youth hostel에서 there shall be no distinctions. 이거는 뭡니까? 차별이죠. 그죠? 그곳에서는 어떠한 차별도 없을 것이다 라는 말이죠. 무엇에 대한 차별입니까? 인종, 국적, 색깔, 그러니까 사람의 이제 피부색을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종교, 그 다음에 계층이나 혹은 Political opinions. 정치적인 의견 따위는, 그죠? 정치적인 의사에 대한 관한 그 어떠한 차별도 없다라는 원칙을 구체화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요? 부사 구니까 필요 없고요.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지금 쓴 거예요. 그죠? 그럼 뒷문장이 어때? 엄청나게 완벽하죠. 그러니까 동격이에요. 원칙은 원칙인데 그 어떠한 차별도 없다라고 하는 원칙을 구체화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는 동격의 that이 정답입니다. 백팔십구 번. 그리고 그 사실은 the fact is related to 뭐뭐와 관련되어져 있는데 그것도 직접적으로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라는 말이죠. 무엇과 관련되어져 있냐면 the question, 질문이죠. 그죠? 질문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전치사 of는 이거, 이것도 동, 동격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뭐뭇이라고 하는 질문이죠. 어찌됐든 전치사 뒤에 바로 나, 뒤에 나올 수 있는 애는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뒤에 봐보세요. 관계대명사 what을 써버릴 수도 있습니다. 왜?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 Why를 써버리면 이건 이제 관계부사라고 보셔야겠죠. 그죠? 혹은 관계부사가 아니더라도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의 간접 의문문, 그러니까 의문사절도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우리가 왜 철학을 공부하는가에 대한 질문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되겠군요. 그러면 얘는 지금 뭘로 봐야 되냐? 관계부사가 아니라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의 간접 의문문의 어순을 갖고 있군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왜 우리가 철학을 공부하는가에 관한 질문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어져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why가 정답이군요. 이렇게. 자, 백구십 번. Beauty is certainly more than skin deep. 자, skin deep은 겉으로 보이는 것. 자, 외양, 겉으로 보이는 것 그 이상이다예요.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확실히 겉으로 보이는 것 그 이상이다. 자, 그 다음에 however는 그러나가 아니에요. 왜 여기 지금 콤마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복합관계사에서 나오는 것 중에 우리가 양보의 부사절을 이끌 때 우리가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이렇게 해석이 되죠. 당신이 아름다움을 어떻게 정의한다 하더라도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extend, extend는 확장하다죠. 확장한다. Far beyond the visual. 근데 비, 여기다 visual은 뭡니까? 시각을 훨씬 뛰어넘어서라는 뜻이죠. 그죠? 확장시키다가 아니에요. 확장하다예요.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자, 시각을 훨씬 뛰어넘어서 확장합니다. 어디까지?
Pleases, 아, 이거 pleases는 지금 동사로 보여야 됩니다. 그죠? 그죠? 어, 기쁘게 해주는 것까지 정도가 되겠죠. 이거는 지금 전치사인데요. what을 쓸 거냐, which를 쓸 거냐 그런 말인데 which가 답이 되려면 뒤에 있는 문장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렇게 보신다면 뒤 문장이 완벽해야 되는데 얘는 동사가 하나 남아 있어요. 얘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pleases other senses, 다른 감각들 그리고 심지어는 마음까지도 기쁘게 하는 것까지 확장합니다 라는 말이 되겠죠. 네, 확장됩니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관계대명사 what을 써야 맞겠다 그런 말이 되겠고요. 자, 백구십일 번부터 차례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구십일 번. By showing respect for their pri- privacy. 자, by ing니까 뭐함으로써죠? 자, 존경을 보여줌으로써. 무엇에 대한 존경입니까? 그들의 privacy. 그죠? 사적인 어, 사생활을 존중해줌을 보여줌으로써 정도가 되겠죠? 아, 사생활에 대한 존중을 보여줌으로써. 부사 구가 여기서 끝났고요. 우리는 그들에게 줍니다. 그들에게 뭐를 줍니까? A sense of self. 자, 자아의식을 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보여줍니다. 그들에게. 간접 목적어잖아요. 그들에게. 그 다음에 여기는 직접 목적어죠. 그죠? 직접 목적. How privacy is important 하면 안 되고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들어가야 됩니다. 간접 목적어 자리니까. 그래서 자, 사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 말이죠. 다른 사람들에게 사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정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how important 여기까지가 의문사 영역이죠. 그 다음에 privacy is 이렇게 써야 맞겠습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그죠? 다른 사람들에게 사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백구십이 번 But there is a gap. 그러나 차이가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면 되죠. Between A and B입니다. 근데 B 영역 보세요. What they actually do. 그들이 실제로 하는 것. 그죠? 그 다음에 어, 요거 which 쓰면 안 되죠. which는 얘를 지금 잡, 잡고 있다고 볼 수도 없는 거예요. 그죠? Between A and B로 지금 보셔야 되기 때문에. 네, 사람들이 말하기에 요거는 지금 삽입된 거예요. 그죠? 일어나야만 하는 것, 즉 사람들이 말하기에 해야 할 것이에요. 일어나야만 하니까 해야 할 것이죠. 그죠? 일반적인 사람들이 말하기로 해야 할 것과 그들이 실제로 <coughs> 하는 것 사이에 차이가 있다. <coughs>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관계대명사 what을 쓰는 게 맞죠. 그죠? Between which가 이 갭을 꾸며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coughs> 자, 백구십삼 번. Although most people think chores should be shared. 비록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해요. That 이하라고. That이 없네요. 허드렛 일, 집안일을 이야기합니다. 자, 집안일이 공유되어져야 한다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할지라도 many reports, 많은 보고서들은 보여줍니다. That 이하를. 또 that이 없네요. 이것이 즉 앞문장 전체예요. 이 어, 집안일이 공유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그것이 is not that happens. 어, 이거 조금 이상하죠. 그죠? 이거 뭡니까? 아, 그것이 무엇은 아니다. What happens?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예요. 그래서 주격보어 자리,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려면 명사적 성질을 갖고 있어야겠죠? 그죠? 관계대명사 중에서 명사적 성질을 갖고 있는 거는 관계대명사 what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what happens 이렇게 해야 맞겠군요. 자, 그 다음 백구십사 번, 백구십오 번을 보시겠습니다. 자, 백구십사 번. Money has now become so important that we often lose sight of 그 다음에 뭐 뭐 뭐 이렇게 돼 있죠. 자, 돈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has become이니까 아, 이렇게 동사의 모습을 잡아야겠군요. 그죠? 이때 become은 뭐뭐한 상태가 되다라는 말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important라고 하는 형용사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So that 구문도 보이는군요. 요 that은 결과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고 말을 해야겠죠. 자, 돈이 이제는 너무 중요한 상태가 되어서 그 결과 우리는 종종 lose sight of. 자, lose sight of는 그냥 하나의 어구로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뭡니까? 뭐뭇을 못 보다 정도가 되겠죠. 그죠? 자, 요 전치사 of가 which를 가, 어, 가져버리면 이렇게 올라와야겠죠. 이렇게 올라오는 것이냐, 아니면 전치사 of의 목적어 노릇을 할 수 있도록 관계대명사 what을 쓸 거냐, 그런 말이죠. 그죠? 자, of which가 답이 된다면 뒤에 문장이 이뻐야 되는데 놓여 있다라는 동사가 보여버려요. 주어가 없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미 얘는 틀렸어요. 그죠? What lies behind it? 그죠? 그것에, 즉 돈 그 이후 배후에 뒤에 숨겨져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 정도가 되겠죠. 종종 돈의 이면에 존재하는, 이면에 있는 것에 대해 우리가 lose sight of, 보지 못한다, 그런 말이 되겠죠.
자, 백구십오 번. It would never occur to an American, for instance, 이렇게 되어 있군요. 요거는 가짜예요. 가주어. 그래서 어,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어떤 미국인에게는 예를 들면. 그 다음에 이제 진주어가 돼야 될 자리입니다. 진주어가. 그죠? which를 써버리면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앞에 누군가를 받고 있거나 전체를 다 받고 있거나 그런 상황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뒷문장이 불안해야 돼요. 그죠? 근데 보시면 his right hand, 그의 오른손이 might be more acceptable. acceptable은 용인되는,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말이죠. 그의 오른손이 더 용인이 되어질 거라는 것 정도죠. 무엇보다? His left, 그의 왼쪽 손보다. 그죠? 그래서 여기는 문장이 너무 완벽해요. 그러니까 which는 답이 안 되죠. 그래서 그의 오른손이 왼손보다는 더 어, 용인되어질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어째 절대 못하, 못할 거다 정도가 되겠죠. 미국 사람들은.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형태로 여기에 나온 that은 접속사, 즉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으로서 진주어를 이끌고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